안녕하십니까. 빛생TV의 경상도 사나이 에버그린입니다. 오늘 강의 주제는 하늘 무서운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요즘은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요. 여러분 혹시 살아오면서 하늘 무서운 줄 알아라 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그 말을 들어보셨다면 썩 좋은 상황은 아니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흔히 양심을 잃어버렸을 때, 그리고 사람의 도리를 다 하지 못했을 때 하늘 무서운 줄 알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하늘 아래서 어떻게 그럴 수 있냐는 말이죠. 즉 다시 말해서 하늘이 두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고 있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로 해석될 수도 있겠죠. 이렇듯 하늘은 나의, 우리 모두의 행동을 다 알고 있다는 생각이 사람들의 무의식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하늘 무서운 줄 아는 사람이란 오늘 주제는 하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 라고 바꿔 말할 수도 있겠죠. 과연 하늘은 나의 어디까지 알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하늘은 나의 과거에 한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의식의 흐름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도 알고 있으며, 지금 무슨 고민을 하고 있는지, 어떤 두려움 속에 있는지까지 알고 있죠. 그리고 나도 모르는 나의 장점과 단점을 다 알고 있으며, 나의 영혼의 탄생 과정과 지금 삶과의 관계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늘이 나에 대해서 이렇게도 잘 알고 있건 말건 사람들은 별 관심이 없죠. 살아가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으니까요. 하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의 물질 체험의 프로그램의 범위를 크게 벗어나지 않는 이상 그냥 묵묵히 지켜보고만 있을 뿐이죠. 자, 그럼 이제부터 하늘이 어떻게 나의 모든 것을 알고 있는지 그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하늘은 나의 영혼의 탄생과 조물의 주체입니다. 지금 이 모습으로 오기까지 수많은 윤회를 통한 삶에서부터 지금의 삶까지의 여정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즉, 나의 영혼이 인간으로 태어나는 모든 과정, 그리고 여러 삶을 통한 카르마의 내용과 지금 내가 왜 이 모양 이 꼴로 살 수밖에 없는지를 잘 알고 있죠.
나를 창조하고 조물하여 지금 이 땅에 있게 한 원인자가 바로 하늘이니 그 너무나 당연한 것 아닐까요? 여러분의 모습도 하늘이 의도적으로 심어놓았으며 하늘의 마음인 진리의 씨앗도 사람의 마음인 욕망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어떻게 펼쳐지는지 하늘은 너무나 잘 알기에 그저 지켜보고만 있는 거죠. 둘째, 우주공학 기술인 관찰 카메라가 있습니다. 바로 하늘의 눈인 CCTV죠. 하늘은 관찰 카메라를 통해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모든 것을 실시간으로 알 수 있으며 신속 대응이 가능합니다. 전설의 고향에 자주 나왔던 저승에서 과거의 삶을 복귀하며 녹화된 화면을 볼 수 있는 것도 관찰 카메라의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쉽겠죠. 관찰 카메라의 목적은 감시가 아니라 나를 보호하고 관리하기 위해서입니다. 나의 행동뿐 아니라 마음과 의식의 흐름을 관찰하고 건강을 모니터링하여 나의 인생 프로그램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그 목적입니다. 9차원 이상의 우주공학 기술로 만들어진 카메라는 나의 몸 안팎을 관리하며 일반인들은 보통 6대, 14차원 빛의 일꾼들은 평균 12대, 우주적 신분에 따라 최고 20대까지 설치되어 운영됩니다. 그리고 이 카메라를 통해 나뿐만 아니라 나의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까지도 관리된다 하니 놀랍지 않으십니까? 셋째, 나의 상위자아와 본영이 나의 모든 것을 관찰하고 있습니다. 상위자아와 본영은 관찰 카메라와 하늘의 시스템 속에서 아바타를 안전하게 모니터링하고 관리합니다. 본영의 분화에 의해 탄생된 상위자아는 물질 체험을 하는 아바타를 위해 존재하는 에너지체입니다. 상위자아는 인간의 몸에서 구현되는 모든 정신작용과 의식 구현을 관리하고 통제하고 있으며 상위자아를 통하지 않고서는 나에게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죠. 그만큼 상위자아는 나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나의 희로애락을 같이 하는 공동운명체인 것입니다. 넷째, 나에게 파견된 천사들을 통해 나의 의식과 몸에 대한 정보들을 관리합니다. 몸속에 파견된 라파엘 천사들을 통해 경락과 차크라 시스템이 관리되고 있으며 면역 시스템과 통증과 질병이 관리되고 치유됩니다. 나의 생각과 감정들이 천사들을 통해 상위자아와 본영에게 전달되며 하늘이 일하는 방식으로 봉사하는 역할이 바로 천사들인 것입니다.
지구 행성에 파견된 천사들은 지구 행성의 생명유지 시스템과 운영 시스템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크게는 인간의 몸에 들어와 감정과 의식에 영향을 주는 동행하는 천사 그룹과 우주 함선에서 행정 업무를 하는 그룹으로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다섯째, 인간을 포함한 행성에 살고 있는 모든 생명체들은 하늘과 연결된 7개의 양백줄을 통해 관리되고 있습니다. 7개의 양백줄을 통해 나의 모든 정보들이 실시간으로 하늘의 시스템에 기록 저장되고 있는 거죠. 이 양백줄은 마지막 때에 살 사람과 죽을 사람을 구분하는 선이라 하여 생명선으로 불리기도 하죠. 하늘과 인간은 단 한순간도 분리된 적이 없습니다. 하늘은 7개의 양백줄을 통한 공평무수한 빛을 통해 생명의 순환과 의식의 구현을 지원하고 있으며 나의 몸 또한 양백줄을 통해 관리되고 치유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늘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관리하고 지원하는지 하늘의 최첨단 우주공학 기술과 최첨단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아직은 실감이 나지 않으실 겁니다. 어쩌면 당연한 거죠. 그럼 왜 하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아야 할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영혼의 진화는 물질 체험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나의 물질 체험은 본영, 즉 하늘과 나와의 약속이 있었기에 가능하죠. 하늘은 그 약속을 알고 있지만 나는 그 약속의 기억이 봉인된 채 현실을 살아갑니다. 하늘은 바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존재합니다. 즉, 하늘의 존재 이유는 약속된 영혼의 물질 체험을 원활하고 풍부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의 오늘 하루를 계획된 프로그램대로 잘 펼쳐지도록 지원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하늘은 여러분을 잘 알아야 통제와 변수 제어가 가능한 것입니다. 실시간으로 관찰하며 노심초사하는 여러분의 상위자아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하늘은 여러분을 벌주고 심판하기 위해 존재하지 않아요. 하늘은 여러분을 보호하고 여러분과 하늘과의 약속을 잘 이행하기 위해 묵묵히 지원하며 지켜보고만 있는 것뿐입니다.
사람마다 의식의 층위에 따른 다양한 하늘이 존재하듯이 하늘 또한 다양한 의식의 층위에 맞는 하늘로 여러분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즉, 나의 의식이 확장될수록 하늘은 진짜 하늘로 다가온다는 뜻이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인류의 의식은 쉽게 깨어날 수 없도록 세팅되어 있습니다. 짙은 어둠의 에너지와 낮은 진동수로 가득한 지구행성에서는 더더욱 말이죠. 지구행성은 타 행성보다 물질 체험이 11배 힘든 행성이며 카르마가 짙은 인자들이 자신의 카르마를 풀어놓고 해소하는 감옥 행성이자 우주의 교도소입니다. 물질의 즐거움을 마음껏 누리고 있는 요즘은 왜곡된 종교를 통해 나의 하늘만이 존재하며 깊은 정의의 함정에 빠져 허우적대는 인류의 모습은 어쩌면 자연스러운 모습이죠. 오늘 말씀드린 내용처럼 하늘은 나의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나는 하늘 앞에 숨길 수 있는 것이 단 하나도 없다는 뜻이죠. 이것이 바로 하늘 앞에 솔직해져야 하며 순수해야만 한다는 의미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솔직하고 하늘 앞에 투명할 수 있다면 그 누구에게도 당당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제 새로운 하늘을 만날 시간이 되었습니다. 대우주의 새로운 역사를 여기 지구 행성에서 만들어 가기 위해 땅에 있는 하늘 사람들과 함께 하기 위해 하늘이 땅으로 온전하게 내려왔습니다. 지금까지 보이지 않는 하늘에서의 지원이 있었다면 앞으로는 보이는 하늘과 여기 이 땅에서 함께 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 중심에 당당하게 서 있다면 말이죠. 지금까지 빛생TV의 경상도 사나이 에버그린이었습니다.